눌러서 버텨주고 툭. 그렇지, 좋다. 그렇지. 어우, 짱구, 공 짱구 봐. 우와, 우와. 하드라이브가 뭐가 생겨야 되냐면 빼서 치고 싶을 때 치고 빨리 치고 싶을 때 치고, 근데 그게 다 빠졌다가 스윙이 빠졌다가 뭔가가 돼야 돼요. 지금 안 빠지는 자체가 문제인 거야. 이렇게만 걸면 내가 시합 때 뭐라고 안 하죠. 지금 나 아직 공이 안 왔는데 여기서 뭔가 하려니까 계속 이렇게 되잖아요. 끌어당겨야지. 자, 쇼트. 드라이브는 관장님이랑 해요. 툭, 툭, 툭. 자, 들지 말고 들어와. 들어와. 빠졌다 탁, 빠졌다 탁. 쌤은 치는 쇼트예요. 아까 선희쌤은 내가 얘기했어. 그런 안 나가는 깔리는 나바나 여자분들은 밀어치는 게 정석이지만 쌤 같은 경우는 힘이 되니까 끊어쳐도 돼. 그러니까 남자들이 핌플하면 오히려 더 까다로운 거는 힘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 힘이 없지. 올라온 뺐다가 올라온 거, 올라온 거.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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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자, 내가 일부러 앞으로 갈 필요 없잖아요. 나가는 스윙이 나가줘야지. 밑에가 나가면 안 된다 그랬죠? 며칠 못한 사이에 쇼트가 엉망이 됐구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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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자, 발 그거 안 하고 있죠? 이거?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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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자, 여러 가지 박자. 자, 하다가 하나 갈 거예요. 갑자기. 그러면 못해도 되니까 요 반응만 하세요. 그렇지. 알았구나. 그렇지. 자, 끝났을 때 올 수 있는 자세로 끝나기. 가끔 갈 거예요, 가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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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들어오고 오른발 열면서 탁 작더라도 열어주기. 다리가 조금 늦었어. 근데 잘했어요.
왜 쇼트 왜 그래요? 왜 그래? 툭, 툭, 탁, 탁, 탁. 우리 커트할 때 다음 볼 공격하려고 커트하지 되려고 커트 안 하잖아요. 하면서 어떻게 돼요? 공격하려고 나오잖아. 그런 리듬으로 하면서 하면서 반은 이쪽 반은 이쪽 생각해야죠. 늘어져 늘어져 임팩트가. 툭 올라오는 공 놓치지 말고요. 올라오는 공. 한 2주 만에 레슨을 했더니 지금 막 몇 볼을 못 치는 거예요. 운동을 안 한 거예요. 이러니까 꼴등하지. 툭, 툭, 툭. 자, 상체 딱 눌러서 잡아주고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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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그렇지. 리듬. 툭, 툭. 툭. 떨어졌잖아요. 툭, 툭, 툭. 화할 때만 떨어져야지. 화할 때만 떨어져야지. 방금 너무 잘했는데 갑자기? 그렇게 나와주면 좋죠? 나이스. 다리허리. 디펜스 레슨을 형식적으로라도 조금씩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리듬감 자체가 없으면 못 하더라고요. 요렇게가 아니라,
몰라요.
응, 아니. 당겨야 잡지.
이렇게 다 세우면 다 꼬라박는데?
그 정도로 세우면 안 되죠. 핌플이 좋은 건 쳐도 돼요. 쳐도 돼. 오히려 지금 그걸 대지 말고 쌤 탁 앞으로 쳐봐요. 치면 떨어져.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오히려 이렇게 끌고 가는 것보다 나가는 게 더 좋아. 그러면 떨어져. 일단 지금 백커트가 뭐가 문제냐면, 내가 왜 물어봤냐면 짧게 놓으려는 건가 싶었어요. 지금 커트하는 게. 천천히 보내든지, 천천히 보내도 이런 커트가 아니라 지금 쌤이 응.
그러네. 짧게 보내려고 했는데
응. 그게 이제 구분 좀 명확히 돼야 돼요. 그런 부분은. 근데 관장님 얘기한 대로 늦춰서 하는 커트가 나쁜 건 아니지만 늦추게 되면 짧게는 못 나요. 잘. 로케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 근데 이제 그게 얼만큼까지 늦추느냐, 얼만큼까지 빨리 하느냐 차이는 있겠죠?
근데 이제 백커트 같은 경우는 끝에 풀면 안 돼요. 가뜩이나 안 깎이는데 이렇게 풀면 완전 헛볼로 와. 그러니까 쓱 내려가 주긴 해야 돼요. 천천히 잡되 공 보고 끝까지 눌러줘야지. 아니 근데 나 걸게 줘야지. 길게 줘야지. <laughs> 요런 게 어려워요. 요런 게. 요런 거는 기다려서 나가야지. 그렇지. 그게 더 쉬워요, 오히려. 쓱. 그렇지. 제자리에서 아래로. 그렇지.